잠언 13장. 슬기로운 아들은 훈계를 달게 받지만 거만한 자는 꾸지람을 듣지 않는다. 좋은 것을 먹는 것은 말을 잘한 덕분이다. 사기꾼은 남을 등칠 생각뿐이다. 입에 재갈을 물리면 목숨을 지키지만 입을 함부로 놀리면 목숨을 잃는다. 게으른 사람은 아무리 바랄지라도 얻을 게 없지만 손이 쉬지 않으면 몸에 기름이 돈다. 착한 사람은 거짓말을 역겨워하나 나쁜 사람은 염치도 체면도 돌보지 않는다. 정직한 사람은 정의가 지켜주나 죄인은 못된 짓을 하다가 쓰러진다. 돈 있는 채 해도 빈털터리가 있는가 하면 없는 채 해도 돈 많은 사람이 있다. 돈으로는 제 목숨을 건지지만 가난하면 협박받을 일이 없다. 착한 사람의 등불은 빛을 내지만 나쁜 사람의 등불은 꺼진다. 잘난 체 하면 싸움만 일으키고 슬기로운 사람은 충고를 받아들인다. 공으로 얻은 재산은 날아가지만 애써 모은 재산은 불어난다. 희망이 끊어지면 마음이 병들고 바라던 것이 이루어지면 생기가 돋는다. 말씀을 가볍게 여기면 망하고 계명을 소중히 여기면 상을 받는다. 현자의 가르침은 생명의 샘이라 죽음의 올무에서 벗어나게 한다. 마음이 어진 사람은 호감을 사지만 속임수를 쓰면 망한다. 슬기로운 사람은 바로 알고 행동하지만 미련한 사람은 어리석음만 드러낸다. 못된 심부름꾼은 일을 망치지만 신실한 사절은 일을 바로잡는다. 교훈을 저버리는 사람은 패가 망신하고 지키는 사람은 존경받는다. 소원이 이루어지면 마음이 달갑다. 그래도 어리석은 사람은 나쁜 일에서 손떼기를 싫어한다. 슬기로운 사람과 어울리면 슬기로워지고 어리석은 자와 짝하면 해를 입는다. 죄 지은 사람은 곤경에 몰리고 착한 사람은 좋은 상을 받는다. 착한 사람의 유산은 대대로 내려가고 악한 사람의 재산은 바른 사람에게 돌아간다. 가난한 사람이 갓 일군 밭에서 소출이 많이 나도 정의가 사라지면 남아나지 않는다.
자식이 미우면 매를 들지 않고 자식이 귀여우면 채찍을 찾는다. 착하게 살면 배고픈 줄 모르지만 악하게 살면 배를 골른다. 잠언 14장. 슬기로우면 집이 일어서고 어리석으면 제 손으로 집을 망가뜨린다. 바르게 사는 사람은 야훼를 경외하고 빗나가는 사람은 야훼를 업신여긴다. 어리석은 자는 제가 한 말로 등에 매를 맞고 슬기로운 사람은 제가 한 말로 몸을 지킨다. 소가 없으면 구유는 말끔해져도 황소의 힘을 빌어야 소출이 많아진다. 진실한 증인은 속이지 않지만 거짓 증인은 거짓말만 늘어놓는다. 거만한 사람은 슬기를 찾아도 얻지 못하고 현명한 사람은 쉬 지식을 얻는다. 미련한 자 앞을 떠나라. 거기에서는 지식을 배우지 못한다. 생각이 깊은 사람은 슬기롭게 행동할 줄 알지만 미련한 자는 어리석어 제 꾀에 넘어진다. 어리석은 자는 죄를 우습게 여겨도 올바른 사람은 은총을 입는다. 제 서름 저밖에 모른다. 제 기쁨 남이 어찌 알냐. 나쁜 사람은 집안이 망하고 곧바른 사람은 살림이 일어난다. 사람 눈에는 바르게 보이는 길도 끝장에는 죽음에 이르는 수가 있다. 웃음 속에도 슬픔이 있고 즐거움이 서글픔으로 끝나기도 한다. 마음이 비뚤어진 사람은 그 행실로 쓴맛을 되씹고 착한 사람은 그 행동으로 단맛을 한껏 즐긴다. 어리숙한 사람은 무슨 말이나 다 믿지만 생각이 깊은 사람은 행동을 삼간다. 슬기로운 사람은 조심스레 악을 피하고 어리석은 자는 멋대로 날뛴다. 어리석은 자는 성급하게 굴고 신중한 사람은 오래 참는다. 푼땅이들은 어리석음을 제 몫으로 삼고 슬기로운 사람은 지식을 자랑으로 삼는다. 악한 자는 착한 사람 앞에 엎드리고 나쁜 자는 옳은 사람 문 앞에 엎드린다. 가난하면 이웃도 싫어하지만 돈이 있으면 친구도 많아진다. 배고픈 사람을 멸시하면 죄를 받고 불쌍한 사람을 가엾게 여기면 복을 받는다. 악을 심고 잘 될 리 없다. 선을 심으면 참된 사랑이 돌아온다. 애써 수고하면 이득이 생기고 입만 놀리면 가난을 불러들인다. 슬기로운 사람에겐 지혜가 면류관이요 미련한 사람에겐 어리석음이 자랑거리다. 진실한 증인은 사람 목숨을 건지지만 사기꾼은 거짓말만 떠버린다. 야훼를 두려워하여 섬기는 사람은 힘이 있어 자식들에게 믿음직한 의지가 된다. 야훼를 두려워하여 섬기는 것이 생명의 샘이라. 사람을 죽음의 올가미에서 빼내준다. 백성이 많은 것은 왕의 자랑이요 국민이 적은 것은 임금의 낭패이다. 성을 잘 내지 않는 사람이야말로 현명한 사람이다. 성급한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이다.
마음이 편안하면 몸에 생기가 돌고 마음이 타면 뼛속이 썩는다. 가난한 사람을 억누름은 그를 지으신 이를 모욕함이요 없는 사람 동정함은 그를 지으신 이를 높임이다. 악한 사람은 제 악행으로 망하지만 착한 사람은 그 정직으로 피난처를 얻는다. 슬기는 현명한 마음에 깃들고 미련한 사람들 틈에서 천대를 받는다. 어느 민족이나 정의를 받들면 높아지고 어느 나라나 죄를 지으면 수치를 당한다. 어진 신하는 왕의 총애를 받고 망신시키는 신하에겐 벼락이 떨어진다. 잠언 15장. 부드럽게 받는 말은 화를 가라앉히고 거친 말은 노여움을 일으킨다. 슬기로운 사람의 혀는 바른 인생길을 깨우쳐주지만 미련한 사람의 입은 어리석은 소리를 뱉는다. 야훼의 눈길은 안 미치는 데 없어 좋은 사람 나쁜 사람 한결같이 살피신다. 따뜻한 말은 생명의 나무가 되고 가시돋친 말은 마음을 상하게 한다. 어리석은 사람은 아비의 교훈을 업신여기고 어진 사람은 훈계를 지킨다. 바른 사람의 집안에는 재물이 쌓이고 악한 사람의 소득에는 걱정이 따른다. 슬기로운 사람의 입술은 삶의 슬기를 깨우치고 미련한 사람의 마음은 그렇지 않다. 야훼께선 악한 사람의 재물을 역겨워하시고 바른 사람의 기도는 반가워하신다. 나쁜 일 하면 야훼의 미움을 사지만 올바로 살려고 애쓰면 사랑을 받는다. 바른 길에서 떠나면 엄한 징계를 받고 책망을 싫어하면 죽음에 이른다. 죽어서 가는 지옥도 야훼 앞에는 환히 열려 있는데 하물며 사람의 마음이랴. 거만한 사람은 책망받기 싫어하여 슬기로운 사람을 가까이 하지 않는다. 마음이 즐거우면 얼굴이 밝아지고 속에 걱정이 있으면 기가 꺾인다. 현명한 사람의 마음은 삶의 슬기를 찾고 미련한 사람의 입은 어리석음을 즐긴다. 낯을 찡그리고 살면 세월이 괴롭고 마음이 편하면 하루하루가 잔치 기분이다. 재산을 쌓아놓고 다투며 사는 것보다 가난해도 야훼를 경외하며 사는 것이 낫다. 서로 미워하며 살진 쇠고기를 먹는 것보다 서로 사랑하며 채소를 먹는 것이 낫다. 성급한 사람은 말썽을 일으키고 마음에 여유 있는 사람은 싸움을 말린다. 게으른 사람의 길은 가시덤불에 뒤덮이고 부지런한 사람의 길은 넓게 트인다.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를 기쁘게 하고 미련한 자는 제 어미를 멸시한다. 속없는 자는 어리석은 일을 좋아하고 현명한 사람은 제 길을 곧바로 걸어간다. 의논 없이 세운 계획은 무너져도 중론을 모아 세운 계획은 이루어진다. 입에서 대답이 절로 나오면 즐거운 일이다. 할 말이 때맞춰 나오면 얼마나 좋으랴.
지각 있는 사람은 위로 뻗은 생명의 길을 걸어 내리막길에 있는 지옥을 벗어난다. 야훼께서 거만한 사람의 집은 헐어버리시고 과부의 밭 경계선은 지켜주신다. 야훼께서 악한 사람의 음모는 미워하시고 결백한 사람의 말은 기뻐하신다. 모리배는 집안에 해를 끼치고 뇌물을 멀리하는 사람은 복된 삶을 누린다. 마음이 올바른 사람은 깊이 생각하고 대답하지만 나쁜 사람은 악담을 함부로 퍼붓는다. 야훼께서는 나쁜 사람을 멀리하시고 착한 사람의 기도는 들어주신다. 빛나는 눈길은 마음을 즐겁게 하고 기쁜 소식은 뼛속을 살찌운다. 유익한 책망을 들을 귀가 있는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들 사이에 머문다. 교훈을 저버리는 사람은 제 목숨을 잃고 책망을 귀담아 듣는 사람은 지각을 얻는다. 교육을 받아 지혜를 얻으면 야훼를 경외하게 된다. 겸손을 배우면 영광이 뒤따른다.